먼저 폴리아나 보텔로 선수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어, 보텔로가 먼저 입장하는군요.
음, 네.
참 선배인데 훨씬 지금 유에프씨에서 전적을 굉장히 많이 쌓아온 선수입니다.
그렇죠.
이천십칠 년부터 계속해서 어, 유에프씨에서 활동을 해왔고 이천십오 년도에 엑스에프씨 플라이급 타이틀을 획득한 후에 또 유에프씨와 계약을 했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너무 잘해서 항상 돈이 집에 돈이 많아서 그랬던 게 아니라 장학금을 운동 능력 때문에 늘 받으면서 브라질에서 사립학교를 다닌 사람이라고 합니다.
오.
오케이.
이어서 카리나, 아, 카리니 실바 선수가 입장합니다.
자, 어, 아까 뭐 영상으로 만나보신 대로 데이나 화이트 컨텐더 시리즈에서 멋진 submission 승을 거두고 오늘 또 어, 유에프씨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 카리니 실바는 뭐 유에프씨에도 여럿 있습니다만 더 오픈된 그 동성애자예요.
음.
그래서 아내와 지금 브라질 쿠리치바에 살고 있는데 컨텐더 시리즈 우승하고 어, 계약 유에프씨와 계약 성공해서 집에 고향에 돌아가서 집에 가서 아내한테 막 너무 좋다고 유에프씨하고 계약했다고 얘기하니까 바로 저기 빨래할 거 되게 많다고 <laughs> 세탁기 돌리라고 <laughs> 얘기했다고 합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아내가 돈을 벌고 있고 어, 실바는 이제 선수생활 하면서 어, 가사 일을 좀 도맡아 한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팔 승 사 패 폴리아나 보텔로 서른세 살 신장 백칠십삼 센티미터, 리치 백칠십 센티미터입니다. 십사 승 사 패 UFC 데뷔전을 준비하고 있는 카리니 실바 스물여덟 살이고요. 신장은 조금 더 작지만 아, 리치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카리니 실바의 UFC 데뷔전입니다.
Well, fight fans, we are set to go with the next fight tonight. Three rounds, this in the U F C Flyweight Division. Fighting out of Rio de Janeiro, Brazil. Here is Poliana Botelho.
UFC 전적 삼 승 삼 패, 하지만 최근 연패 중인 폴리아나 보텔로입니다.
And across the octagon, her opponent fighting out of the red with four defeats. She fights out of Curitiba, Brazil. Here's Karine Killer Silva.
컨텐더 시리즈를 통해 유에프씨와 계약했습니다.
And your referee in charge of the action is Chris Tognoni.
브라질의 카리니 실바입니다. 경기 시작했습니다.
아, 시작하자마자 앞차기, 어, 카프 킥으로 돌려줍니다, 보텔로.
자, 신장이 더 큰 보텔로입니다.
네. 아, 둘 다 뭐 리치가 길쭉길쭉하네요.
음, 네. 자, 보텔로는 상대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본인이 맞불을 놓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네.
아, 킥은 닿지 않았습니다.
일단 카리니 실바는 마음속에 takedown이 있을 겁니다.
음.
아, 자, 잽 주다가 보텔로가 훅으로 감아 들어갔고요.
자, 전진을 보고 있는 보텔로 킥에 대한 반응은 좋습니다.
네.
아, 그래도
초반 탐색이긴 한데 말씀해 주신 대로 거리가 카리니 실바 입장에서는 지금 잘 안 맞습니다.
음.
아, 보텔로가 지금도 반응을 해서 쑥쑥 빠졌다가 자기 거 때리고 또 빠졌다가 때리고.
아, 카리니 실바의 전진 때는 바로 back step을 해주고 있는 보텔로입니다.
네, 들어갔다 나왔다 어, 굉장히 잘 해주고 있는 이 보텔로예요.
아, 서로 킥을 뻗어봤습니다. 왼손.
아, 그리고 왼손 아까부터 초반부터 좀 많이 노려보고 있는 보텔로네요.
음. 아, front kick.
아, 좋습니다.
아, middle kick까지 보텔로입니다.
네.
여전히 이 잽이라도 뭔가 좀 닿아야 될 텐데 킥도 역시 커버에 막혔고요.
네. 자, 역시 타격전에서는 보텔로가 좀 앞서네요.
음, 네.
아, 좋습니다.
아, 잽만 치고 빠져나갑니다.
지금도 자기 거리를 확실히 잡고 있는 보텔로예요.
음.
Takedown도 사실 태클도 실제로 하면 최대한 가까운 데서 들어가야 takedown 성공률이 높아지거든요.
아, 그렇죠.
멀리서 들어가면 그만큼 방어하는 사람이 편합니다.
아, 왼손 카운터.
네. 자, 숙이면서 카운터 노려봤던 보텔로고요.
아, 오, 펀치 킥 콤비네이션 실바입니다.
어,
오, 라이트 닿았어요.
어, 좋았습니다.
오랜만에 처음이었죠.
네. 실바가 킥과 펀치 조금씩 좀 넣어보고 있는데요.
음. 어, 전진을 해보나요? 일단 보텔로는 상대가 계속 들어와 주길 좀 바라고 있습니다.
네. 닿지 않습니다.
음. 어, 어퍼 카운터.
어, 숙이는 순간 어퍼였죠.
자, 뭐 화끈하게 맞불을 놓겠다고 얘기는 했는데 일단은 최대한 받아보려고 하고 있는 보텔로입니다.
네.
자, 다시 킥 나올 때 빠져주는 보텔로. 천천히 풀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텔로는.
Takedown 시도가 한 번도 아직 없다는 것도 조금 특이합니다.
음, 네.
개인적으로 분명히 카리니 실바가 다른 경기에서 그랬듯이 좀 takedown 시도가 처음부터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네!
오, 라이트 카운터, 예!
어, 바로 들어갔습니다.
Takedown! 자, 펀치도 꽤나 묵직하게 들어갔었고요.
어, 좋습니다. Butterfly로 띄우려고 하는 보텔로.
야, 그리고 안면 쪽에 pounding까지. 야, 드디어 한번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네. 자, butterfly로 띄우려고 하는데, 아, 아주 능숙하게 지금 패스 성공했습니다.
사이드로 넘어왔고 옆구리 쪽에 엘보 공격까지 해주고 있는 실바입니다.
네. 자, 꽉 잡고 있는데요, 보텔로.
어, 본인이 원하는 그림을 좀 만들긴 했는데 일 라운드 시간이 얼마 남질 않았습니다.
네. 어, 다스!
오!
다스입니다. 다스 choke!
반대로 넘어가나요?
다스 choke! 자, 굴려서 옆으로 놓으면 끝이고, 아!
자, choke 좀 단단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조이고 있습니다.
다리 잠궈주고요.
자, 다리가, 다리가 빠져야 escape 될 텐데요.
네.
자, 강하게 조이고 있는데요.
아, 탭이 나왔습니다.
탭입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와.
자, UFC 데뷔전에서 멋진 D'Arce choke 승리를 보여주고 있는 카리니 실바입니다.
와.
아,
아니, 한 번 했었던 takedown 시도였는데 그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요. 저걸 숨기고 있었네요. 다른 그 단체에서 했을 때는 지금 라이트 치고 딱 붙어서 들어가는 takedown 시도를 원래 초반부터 많이 했었거든요.
네. 아니, 이십 초 정도밖에 남질 않았는데 그 짧은 타이밍에 결국 그립을 완성시켜서 경기를 마무리 지었던 카리니 실바입니다.
네. 아, 타 단체에서의 전적도 봐도 아주 다양한 submission들을 갖고 있는 거를 전적에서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어, 네.
아, 라이트 제대로 들어갔고, 그리고 바로 이어서 takedown까지.
야, 이게 takedown 시도를 한 번 했는데 그게 바로 들어갔었고,
네. 자, underhook 파고 다리 잡고 single leg으로 일어나는데 거기에 대한 카운터로 저게 바로 레슬링 그 single leg 잡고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주짓수에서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카운터거든요.
어, 네.
다스가. 저 다리를 지금 왼다리를 뺐어야 됩니다. 보텔로 나가려면. 그래서 상대 몸과 본인 몸을 일자로 만들어야 escape이 되는데 지금 다리가 잡혀 있어요.
네.
저게 잡아놓은 거거든요.
보도를 차단해버렸고 결국 본인이 일 라운드 막판에 잡은 그립을 끝까지 놓치질 않았습니다.
Viva Brazil, Karine Killer Silva!
UFC 데뷔전에서 멋진 submission 승리를 가져가는 카리니 실바입니다.
I'm here with the winner, Karine Silva. First of all, congratulations on a beautiful... <laughs> We got a translator right here. She's gonna... Congratulations on a beautiful performance. Yet another first round finish, eleven. How is she feeling, and uh, how does it feel to finally be making that U F C debut?
자, UFC 데뷔전을 성공적으로 치른 그런 심경에 대해 역시 당연히 좀 묻고 있습니다.
Tô aqui com a vitoriosa Karine Silva, mais uma vez, uma outra finalização. São onze no primeiro round. Como é que você se sente nessa tua estreia no U F C?
Ai, meu Deus do céu.
굉장히 기뻐하고 있는 카리나, 아, 카리니 실바입니다.
<laughs> Eu tô muito feliz.
네.
Eu tô... Agora estou realmente muito feliz. Eu tava feliz aquela hora, mas agora eu tô realizada. É um, um degrauzinho a mais pra gente conquistar.
아, 가족들도 좀 굉장히 기뻐하겠네요.
그러니까요.
Porque eu e toda a minha equipe vem trabalhando, então...
빨래는 하겠죠, 계속. <laughs> 네. 어쨌든
Gente, o, o parabéns é pra
네.
빨래 누가 하긴 해야
vocês, não é nem pra mim.
아, 세트의 끼가
되니까요.
Isso aqui é o reflexo do trabalho de todo mundo.
있어도 누군가 돌리긴 돌려야
돌리긴
Muito obrigada.
돼요.
돌려야죠.
네.
널기도 해야 되고.
그럼요.
Um, I was happy before, obviously, being here, but I'm now happier, so much more happy. Thank, I mean, thank God for, for this opportunity. This is a reflex of everything and, and uh, the culmination of all the work that my team has had. And this is just another step on the goal that we want to achieve in the future.
Yeah, absolutely. I think the, the future is bright for you, but I, I'm so impressed with the striking.
자, 그 전에도 행복했지만 오늘 지금 더 행복하다. 그리고 어, 신의 그, 어, 의사에 따라서 이렇게 모든 팀이 한 노력한 결과라고 또 얘기를 해주고요.
And I don't know, do you realize that you hurt her with the right hand before you even went in for the takedown? Did she realize how badly she even had her hurt?
<laughs> Bem, estou muito impressionado com a tua trocação.
야, 라이트 overhand를 넣어주고 바로 takedown
네.
Ele só gostaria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스텝이라고 이제 그냥 하나의 그냥 과정이라고 또 얘기를 해줬고요.
de falar o seguinte: é, você percebeu que é, você realmente encaixou a direita ali? Você percebeu que você tinha batido nela naquele momento ou não?
음. 아, 그리고 다리를 잠가주면서
Eu senti que eu toquei nela, mas eu
네.
D'Arce choke 마무리.
não tinha visto que tinha entrado a mão.
I felt that I did, no, I, I touched her, but I did not see that I had gotten that hand in there.
When you came in with this game plan for this fight, did you think that you would finish her on the feet, on the ground?
자, 건드리긴 했는데 이게 라이트 하는 순간에 막 케이오라고 이렇게 딱 느끼지는 못했다고 또 얘기를 해줍니다.
What kind of fight was she expecting tonight from Botelho?
Quando você veio pro, com o plano para essa luta, o plano estratégico, você achou que você ia terminar ela, finalizar essa luta de pé, no chão? Qual que era o teu plano? O que que você achava que você ia fazer com a Poliana?
Agora eu vou falar. <laughs> O, então, o plano era colocar a mão nela, acreditar na
Oh.
뭐 타격 능력이 있는 선수인데 거기에 grappling까지 되다
minha mão. Eu treinei, meu Deus do céu, eu treinei mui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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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ito pra isso.
아, 그러게요.
Só que, pô, como eu te falei, se caísse no chão eu ia pegar.
보니까 아, 좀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네.
E peguei. <laughs>
Well, now I'm going to reveal my strategy because I didn't before. So uh, I, the plan was actually to go in there and it, touch her a little bit and just go for it. And I said it, if I hit her, I'm going to hit her hard and I'm going to knock her down.
Well, congratulations on an absolutely outstanding debut.
자, 일단은 뭐 전, 이, 그 플랜에 대해서 이제야 좀
Karine Silva, ladies and gentlemen.
Uh, thank you, obrigado!
뭐 얘기를 한다면, 공개를 한다면.
Já já eu tô em casa pra gente comemorar.